세후 증분현금 흐름은 이제 반드시 유형자산으로 출제된다는 거. 왜냐면 이제 감가상각비 감사효과, 영차년 구자산 처분손익 법인세 효과, N차년 신구자산 처분손익 법인세 효과, 여기죠. 이거를 이제 골고루 물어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문제 출제되는 유형은 이 영차년 현금 흐름만 묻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1, 3차년은 이제 영업기간이죠. 영업기간 현금 흐름을 묻기도 하고, 그 다음에 N차년의 현금 흐름을 묻기도 하고, 요거 이 중에 이제 하나를 묻는 거죠. 그런 문제로 나온다면 이제 자세하게 나와요. 그죠? 자세하게 나오고 현금 흐름이. 근데 요거를 한꺼번에 이 전체 그 NPV를 계산하는 전체, 그 영차년, 영업기간, 그 다음에 N차년 전체를 물어보는 문제는 덩치가 크기 때문에 1차 시험에서는 요 중에 하나에만 이제 좀 약간 좀 헷갈리는 거 하나만 넣어두고, 그 각 영차년, 영업기간, N차년의 현금 흐름을 구한 다음에 연금 현가표를 적용해서 이제 바로 계산하게, 그렇게 출제된다는 거. 이런 거는 이제 현금흐름이 이거 각자 하나씩 물어보는 것보다 현금 흐름이 자세하지 않죠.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요 자본예산에서는 반드시 연도별 현금 흐름 흐름을 정확히 그려 놓고 이제 출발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정확히 풀 수 있어요. 자본예산 CPA 1차 재무관리 자본예산 문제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 정확히 그려야지 풀 수 있는 그러한 문제로 반드시 나오니까 요거 그냥 시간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무조건 그려놓고 시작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정확하게 풀 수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자본예산 프레임입니다. 이것은 이제 사실 2차용 프레임이지만 1차에서도 동일하게 사용됩니다. 뭐 지금 보면 이제 잘 모르니까 나중에 다시 와서 보기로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투자 개시 시점의 현금 흐름, 영차년이죠. 신설투구구법운, 이것은 앞대가리입니다. 암기하셔야 되고요. 문제에서 이제 영차년이 나오면 이거를 써놓고 출발하는 겁니다. 자, 정상적인 영업활동은 없다는 거, 영차년이기 때문에 이 설비 투자에 따른 현금 흐름만 발생한다는 거.
이 0차년 계산 문제가 나오면 이 공식 중에 어느 한 부분을 쓸 겁니다. 주로 이제 이 부분을 쓰는데, 일단 이 공식은 외우셔야 되고요. 시험장에서는 이걸 다 쓸 필요가 없고, 이 중에 나온 요 한 부분, 요 한 부분만 써놓고 푸시면 됩니다. 조금 이따 같이 해보겠습니다. 먼저 신자산의 취득원가, 마이너스 현금 흐름이죠. 취득 시 이제 지급해야 되니까. 요 분홍색이 앞대가리입니다. 요 앞대가리만 보고 이 신자산 취득원가 요게 떠오르게 연습하시면 됩니다. 다음 신자산 설치비 등이죠. 역시 마이너스 현금 흐름입니다. 뭐 운반비, 뭐 설치비, 보험료 뭐 등등이죠. 읽어보시면 되고요. 2022년 30번 3번 선지, 증분 현금으로 묻는 거고, 신자산을 생산하기 위해 기계장치 설치비죠. 그 다음에 운반비, 이건 설치비, 설치비 이거죠. 맞습니다. 증분현금 맞아요. 맞는 선지. 자, 총액 접근법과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요 대안 2가 이제 신자산 취득이죠. 신자산 뭐 대체 같은 말이고요. 요 대안 2를 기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신자산 취득원가, 신자산 구입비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그리고 설치비 등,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맞죠? 요 앞서 말씀드린 부분을 이제 다시 가져와 봤습니다. 저희는 이제 증분 접근법으로 하지만 이 총액 접근법 현금 흐름을 정확히 알아야 풀 수 있습니다. 그 뜻을 이제, 요 뜻을 이제 이해하셨으면 합니다. 다시 총액 접근법과 비교해 보겠습니다. 요 대안 2를 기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투자세 공제 플러스죠. 공식은 초기 투자액은 요 1, 2, 요 3번까지 어차피 시험에서는 같이 나오니까 이걸로 암기하세요. 이 구자산 수선비는 신자산 투자 안에서는 이제 플러스 현금입니다. 그죠? 증분 현금 흐름이니까. 그 신자산 투자 시에는 이 부분을 아낄 수 있으니까요. 플러스 현금으로. 자, 또 총액 접근법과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 구자산 수선비 등은 이제 대안 1이니까 요 대안 2 기준이면은 요 앞에 마이너스를 붙여서 마이너스 마이너스에서 플러스입니다. 그래서 여기 플러스가 된 거고요.
예, 그 증분 현금 흐름이라는 게 이 채택한 안에서 채택하지 않은 안을 빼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예, 앞으로도 요 대안 1의 현금 흐름은 모두 앞에 마이너스를 붙여서 증분 현금 흐름화 시켜줄 겁니다. 예, 구자산 처분액도 마찬가지죠. 예, 신자산 투자안이니까 이제 구자산을 처분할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신자산 투자 시에는 플러스 현금 흐름으로 이제 가산해 주는 거고요. 자, 또 총액 적분법과 비교해 보겠습니다. 예, 구자산 처분 가치 여기 있죠. 예, 플러스, 예, 플러스 맞죠? 예, 2004년 32번 2번 선지, 예, 1분간 먼저 읽어보세요. 자, 대안 두 개를 찾는 게 급선무죠. 예, 1안은 예, 상가건물 신축 매각안, 그리고 2안은 토지와 주차시설 매각안. 예, 그렇죠? 예, 그 상가건물 신축 매각 시에는 그래서 그 토지와 주차시설 매각의 세후 기준으로, 예, 요게 이제 비용으로 이제 상가건물 신축 매각안 현금 흐름의 음수로 차감돼야 합니다. 그렇죠? 예. 요 해답은, 예, 요렇게 바꾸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건 이 문제 같은 경우 이제 이 유형자산 자본예산의 그 프레임으로 해결할 문제가 아니에요. 왜냐면 이제 상가 건물을 신축해서 그 내용연수 동안 운영하는 게 아니라 이 상가 건물 신축한 다음에 이제 바로 매각하는 걸로 이해해야 예, 풀릴 수 있는 그런 문제니까요. 앞서는 5번은 이제 구자산 처분액이었고, 이번엔 이 구자산 처분과 관련된 세금입니다. 이 세금, 신자산 투자 시에는 이 세금을 내야 하니까, 그렇죠? 근데 세금은 처분가액이 아닌 이 처분 이익에 대해서 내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처분가액에서 이 장부가액을 차감하는 겁니다. 처분 이익이니까요. 나아가서 이런 관계일 경우에는 처분 손실이 발생하죠. 예, 그때는 이제 반대로 이제 세금을 환급받습니다. 그렇죠? 예, 엄밀히 말하면 이제 법인세 납부의 감소지만 환급으로 이해하면 편하죠. 예, 이런 구자산 처분 손익 법인세 효과를 집약한 식이 이겁니다. 예, 이거를 외워서 그냥 적용시키세요. 예, 처분 손익, 예, 안 가리고 처분 이익이나 처분 손실 안 가리고 그냥 쓰면 됩니다. 엄청 편하죠. 자, 또 총액 적분법과 비교해 보겠습니다. 예, 구자산 처분 법인세 마이너스, 예, 마이너스 맞죠? 공식은 어차피 시험엔 요 구자산 처분하고 같이 나오니까 요 5번하고 6번 요거를 합쳐가지고 이걸로 암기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증분 운전자본, 이것도 요 신자산 투자 시 새로이 발생하는 현금 흐름입니다. 예, 요거 금이 아니라 이제 본이죠. 수정하세요.
예, 시험에서는 그 운전자본에서는 절대로 꼬지 않습니다. 예, 따라서 0차년도에는 마이너스 현금 흐름, 그 다음에 N차년도에는 플러스 현금 흐름으로 기억하시면 됩니다. 예, 2차도 이럴 판인데 1차는 무조건입니다. 예, 믿어주세요. 이 공식을 암기하세요. 요 나머지 이런 부분들은 참고 삼아 읽어주시면 됩니다. 자, 또 <clears throat> 총액 접근법과 비교해 보겠습니다. 대안 2의 신자산 운전자본 마이너스. 근데 대안 1에도 운전자본이 있네요. 예. 근데 대안 1의 현금 흐름은 전체에 이제 마이너스를 해줘야 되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 플러스죠. 예, 그쵸? 그래서 요 7 증분 운전자본에는 요 세모가 붙어 있는 겁니다. 예, 증분이란 뜻이죠. 예. 근데 이제 운전자본에서는 안 꼬니까 무조건 요 신자산 운전자본이 요 구자산 운전자본보다 큽니다. 예. 즉, 이 신자산 대체 시에 필요한 운전자본이 증가하는 거죠. 아셨죠? 예, 2004년 32번 4번 선지. 증분 운전자본 문제죠. 예. 외상매입금, 재고자산, 현금 보유액. 예, 모두 운전자본이고요. 예, 보관 창고 비용은 이제 영업기간 중 계속 발생하는 현금 흐름입니다. 예, 이거 바로 이어서 배울 거고요. 예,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 그 증분 현금으로 고려해야 되는 그런 내용입니다. 2006년 12번 문제. 예, 자, 이제 계산 문제입니다. 예, 0차년 현금 흐름을 계산하는 문제죠. 예, 요럴 때는 이렇게 하나만 끊어서 나올 때는 자세하게 나온다고 그랬죠. 예, 이 문제도 이제 쉽게 안 줬습니다. 예, 일단 그 연도별 현금 흐름 그림을 이제 정확히 그려야 됩니다. 예, 그려보면은 현재 시점이 5년 말 시점이죠. 예, 여기가 0차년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구자산을 처분액은 2천만 원. 예, 2천만 원, 그렇죠? 그 다음에 구자산 처분손익 법인세 효과, 예, 요거를 구해야 되죠. 그러면 2천만 원에서 여기는 이 문제는 이제 요 B0 장부가액을 구하는 부분에 힘을 줬어요. 그죠? 그래서 정액법을 하니까 구자산 그 처분 가액, 아니, 취득가액에서 이제 8분의 8-5, 예, 그 다음에 법인세 이렇게 해가지고 계산하면은 1850만원, 예, 4번이죠. 예. 이번에는 영업기간의 현금 흐름입니다. 예. 그 CPA 1차에서는 이제 1년차, 2년차, 3년차 해가지고 요 3년을 넘지 않습니다. 예, 이것은 조금 이따가 이제 기출문제에서 확인할 겁니다. 예, 공식은 요 식만 암기하세요. 예.
그 영업기간에 증분 운전자본하고 자본적 지출 이거는 안 나옵니다. 잊으셔도 됩니다. 영업기간의 현금 흐름은 앞대가리가 두 개입니다. 영감. 자, 영감의 0이죠. 세후 영업 현금 흐름. 이 감가상각비는 이제 실질 현금 유출이 없는 비용입니다. 따라서 이제 경제적 세후 영업 현금 흐름이 이게 맞습니다. 맞는데 요 회계적 세후 영업 현금 흐름으로 알아두시면 여러모로 더 편합니다. 그래서 이제 경제적은 이제 보다 직관적이고 이제 회계적은 보다 편리하다. 이렇게 기억하세요. 이 식에서 이 매출액은 S, 그 다음에 이제 감가상각비를 제외한 영업비용은 O, 그 다음에 감가상각비는 DEP입니다. 자, 총액 접근법과 비교해 보겠습니다. 신자산 영업수익 플러스, 근데 구자산 영업수익도 있죠. 여기에는 이제 마이너스 붙여줘야 되니까 결국 이제 신자산 영업수익 마이너스 구자산 영업수익 하면은 증분 영업수익이 되겠죠. 그래서 플러스 증분 영업수익이 되는 거고요. 요 증분 영업수익 이걸 말합니다. 다음에 신자산 영업비용 마이너스. 근데 구자산 영업비용도 있죠. 근데 여기 이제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되니까 결국 이제 마이너스 가로하고 신자산 영업비용 마이너스 구자산 영업비용 가로 닫고. 이건 결국 마이너스 증분 영업비용이 되는 거죠. 마이너스 증분 영업비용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지금 보니 이 총액 접근법의 이 빨간 박스 부분이 이렇게 바뀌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수정해 주세요. 네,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죠? 자, 영감의 감이죠. 감가상각비 감세효과. 앞에서 배웠죠? 회계적 이익 이슈. 기억나실 겁니다. 이 감세 효과를 이 경제적과 회계적 이게 다르게 들어갑니다. 그렇죠? 특히 이 회계적일 때 이 증분 감가상각비 전체 금액을 넣어준다는 것, 요거를 눈여겨봐 주세요. 자, 총액 접근법과 비교해 보겠습니다. 신자산 DEP 감세 효과 플러스 구자산 DEP 감세 효과도 있으니까 여기는 이제 앞에 마이너스를 붙여야 하니까 결국 신자산 DEP 감세 효과 마이너스 구자산 DEP 감세 효과, 요거는 증분 DEP 감세 효과가 되죠. 요겁니다. 맞죠? 3번은 증분 운전자본인데 예, 뭐 계산 문제에서는 안 나와요. 안 나오는데 이 말 문제로는 나올 수 있어요. 예, 그래서 그 개념은 알고 있어야 됩니다. 예, 읽어보시고요. 예, 이거는 총액 접근법과 비교해 보지는 않겠습니다. 아무튼 증분이라는 거, 예, 충분히 아시리라 믿습니다. 2004년 28번 문제. 순운전 자본이 증가하는 경우는, 자, 1번은 예, 자산 증가, 부채 증가, 이거 모르죠. 예. 그리고 자산 증가, 자산 증가, 예, 이건 확실히 증가고요. 그죠? 부채 감소, 자산 감소, 이것도 모르죠. 부채 증가, 부채 감소, 예, 이거는 확실히 모르죠. 자산 감소, 부채 감소, 예, 이것도 모르죠. 예, 그렇기 때문에 확실한 것은 요 2번입니다. 4번은 증분 자본적 지출인데 이 계산 문제에서는 안 나옵니다. 안 나오는데 예, 말 문제에서는 나올 수 있어요. 예, 그래서 개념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예, 읽어보시고요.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총액 접근법과 비교해 보진 않겠습니다. 예, 아무튼 요 증분이라는 거, 예, 충분히 아시리라 믿습니다. 2016년 25번 문제. 예. 아, 이런 문제는 답이 없습니다. 그죠? 예, 일단 풀이 방법은 요 해답을 보시면 되고요. 예, 이런 유형의 문제를 어떻게 대비할까요? 예, 뭐 워낙 이걸 뭐 다양하게 출제될 수 있어서 그렇죠. 예, 이게 뭐 좋은 문제가 아닙니다. 그렇죠? 이거 안 풀면 꽈락이다. 뭐 그러면 풀어야죠. 예. 근데 이제 그게 아니라면 이런 문제는 제끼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예. 뭐 붙들고 풀면 풀립니다. 그렇죠? 이 영업 현금 흐름에서 요 공시 요거에서 이 갖다 그냥 써가지고 그러는데, 사실 요 증분은 빼야죠. 맞죠? 이 문제는. 그렇죠? 자, 이제 마지막 투자 종료 시점의 현금 흐름입니다. 예, N차년 현금 흐름이죠. 예, 앞대가리는 이제 영감 잔법 운이고요. 예, 이 투자 종료 시점에도 이제 정상적 영업 활동은 현금 흐름은 발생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영감이 있는 거고요. 예, 박스는 예, 아까 앞서 설명드린 내용입니다. 예, 투자 종료 시점의 그 영감은 예, 이건데, 예, 영업기간 현금흐름의 그 영감과 동일함으로 예, 설명을 생략하겠습니다. 예, 다음은 잔이죠. 예, 증분 잔총가치, 예, 처분가치라고도 하고요. 예, 이 부분은 바로 총액법과의 비교로 보겠습니다. 이 잔존가치는 처분가치로도 불립니다. 예, 요 둘 다 모두 기출문제에 출제되었던 용어니까 요 둘 다 알아두셔야 됩니다. 예, N차년도에 신자산 처분가치가 있죠. 예, 신자산 처분가치 플러스 그런데 N차년도에 구자산 처분가치도 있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앞에 마이너스를 붙여야 되니까 결국 신자산 처분가치 마이너스 구자산 처분가치는 결국 이제 증분 처분가치가 되는 거죠. 아시겠죠? 이제 이 내용들은 읽어보시면 이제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죠? 다음은 법이죠. 법. 증분 잔존가치, 가로하고 처분가치, 처분손익, 법인세 효과. 이 법이죠. 이것도 바로 총액 접근법과의 비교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N차년도 신자산 처분 법인세 마이너스 요 N차년도에 구자산 처분 법인세 마이너스도 있죠. 여기는 이제 앞에 마이너스를 붙여야 하니까 결국 신자산 잔존가치 마이너스 장부가치 여기에 세율을 곱한 거, 그래서 구자산 잔존가치에서 장부가치를 뺀 이 처분 손익이죠. 여기서 여기에 이제 세율을 곱한 거를 빼준 요게 이제 그 법인세 효과죠. 여기 법인세 효과니까 이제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 내용을 TC를 밖으로 빼내서 정리하면은 요게 됩니다. 이렇게 요 빨간 밑줄 친 요 부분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각 가로안, 각 가로안, 요 가로안을 이제 다시 정리하면은 이 신자산 잔존가치 마이너스 구자산 잔존가치, 여기서 신자산 장부가치 마이너스 구자산 장부가치를 빼준 요게 요 각 가로 안에 요거를 다시 정리하면 이렇게 되죠. 그래서 신자산 잔존가치에서 구자산 잔존가치를 차감한 요게 델타 SN이고요. 요거죠. 그 다음에 신자산 장부가치에서 구자산 장부가치를 차감한 요게 델타 BN이 돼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요 식을 다시 정리하면은 요 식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 박스 안의 내용도 봐주시고요. 밑에 이 표 부분을 보시면 이 증분 잔존가치와 증분 잔존가치 처분세 법인세 효과를 묶어서 이렇게 표로 만들어서 계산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델타 SN과 이 델타 BN을 구해놓고 이 식을 바로 적용하면은 답이 나온다는 거죠. 공식은 요 3하고 4, 3하고 4를 이제 합한 이것을 남겨주시고요. 다음은 운이죠. 운전자본회수.
예. 요 박스를 보시면 앞서 설명드린 이 내용이죠. 그렇죠? 자, 이제 이 프레임을 다시 보겠습니다. 예. 예, 신설투, 신설투, 그렇죠? 구자산, 수선비 등, 구법, 구자산 처분가의 구자산 처분손익 법인세 효과, 그렇죠? 그 다음에 운운은 이제 운. 0차년도와 N차년도를 같이 썼어요. 그렇죠? 그리고 1차년도, 2차년도, 3차년도에 운전자본은 출제가 안 된다는 거고요. 1차는 물론 2차도 안 나옵니다. 그리고 주 2를 보시면 감가상각비를 이렇게 구하고요. 요 주 2는 바로 앞에 그 설명드렸던 그 표죠. 이 표로 델타 SN과 요 델타 BN을 구해놓고, 그 다음에 주 3의 요 증분 잔존가치 처분손익 법인세 효과를 공식을 이용해서 이제 바로 구한다는 거죠. 깔끔하죠? 이상으로 자본예산 2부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